안녕하세요. 데이업의 로봇 및 기계업종 멘토 박태욱입니다. 자, 오늘은 롯데정보통신 데일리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볼 내용은요, 금일 급락의 이유, 그리고 실적 공시, 그리고 금일 긍정적인 이슈들 좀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요. 금일 급락 이유는 실적적인 부분도 있었지만 지수 하락의 영향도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좀 중요해서 그 부분들 연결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 데이업에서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전 종목 모두 꾸준히 추적하고 분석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롯데정보통신 한번 볼게요. 롯데정보통신 보시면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을 때 21선의 지지를 받아주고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 이탈 안 나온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이제 52,500원 이상까지 이제 올라와 줬죠. 이때 올라왔던 이유는 전기차 충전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서 올라갔다. 그래서 올라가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해당 그 기사로 인해서 롯데정보통신이 이만큼 올라갈 정도인가, 좀 이만큼 올라간 재료는 아니지 않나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근데 그때 말씀을 드렸던 내용을 좀 보여드리면 이거거든요. 롯데정보통신 EV시스 자회사죠. 브랜드 명예 전당 전기차 충전 부분 1위를 한다. 근데 이런 내용들은 많이 나온다. 그래서 이 부분에 1위를 했다고 한다고 하더라도 주가가 이만큼 상승할 이유가 있을 것인가 조금 의구심이 들면서 개인적인 사견으로 매도세가 좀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심하셔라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그리고 이제 금일 급락을 해서 이 상승분을 거의 다 뱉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락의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하락의 이유는 한 두 가지 정도로 좀 좁혀지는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공시인데요. 공시를 우선 짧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연간으로 보면 긍정적이거든요. 직전 사업 연도 그리고 올해 사업 연도를 봤을 때 증감 금액이 매출액이 14% 증가했고요. 영업이익도 그만큼 증가 66% 증가했고 당기순이익도 41% 증가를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매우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고, 자, 그런데 이제 잠정 영업 실적 쪽이 나왔죠. 나왔는데 IR도 개최를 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금일 보면은 이제 전분기 실적과 이번 분기 실적, 3분기, 4분기를 봤을 때 다른 거는 다 그나마 괜찮은데 지금 당기순이익 쪽이 이제 전년 이번 실적 그리고 전분기 실적 그리고 전년 동기, 그러니까 작년 4월이랑 똑같이 분기별로 비교를 해봤을 때 마이너스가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하락의 요인이 되기도 했지만 저는 금일 제일 큰 이슈는 바로 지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금일 코스피가 0.89% 상승을 해줬고 코스닥이 마이너스 2.16% 하락을 해줬어요. 지수가 이만큼 상반되게 진행이 됐다라는 건 어떤 큰 이슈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이슈가 제일 크게 보면 제일 큰 그 이슈가 무엇이냐면 제가 생각할 때는 해당 이슈가 제일 크게 다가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 미 일본 증시를 따라잡자 금융당국이 내놓은 계획을 우리가 좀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 대주주 이전에 이제 대주주 요건을 완화했었죠. 그래서 연말에 우리 증시가 큰 하락을 하지 않았었는데 이게 10억 원에서 대주주 이제 양도세를 50억 원으로 늘리면서 이 부분에서 협의점을 찾았던 게 50억 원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 이후에 이제 우리 금투세 폐지, 그래서 지수가 큰 폭으로 올랐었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PBR 개선 등의 자본시장 관련 정책을 쏟아내고 있다. 해당 내용들을 쏟아내고 있는 건 대주주 요건 완화, 그리고 금투세 폐지, 그리고 PBR 개선, 이런 부분들의 정책들은 4월의 총선을 대비하고 나오는 정책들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일 포인트가 뭐냐면요, 이 PBR 1 이하 기업들을 집중 타깃을 해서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 PBR 1배 정책이라고 하는 건데, 자, PBR 1배 관련 정책은 이제 일본을 벤치마킹 삼아서 진행을 하는 것이고, 일본에서 PBR 1배 이하인 상장사들에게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행동들을 촉구했습니다. 자, 이를 이행하지 못할 경우 상장 폐지 가능성도 있다라면서 강제성을 보유했죠. 자, 무슨 내용이냐? PBR 1배 이하인 회사들이 너네 주가를 끌어올려서 PBR 1 이상으로 만들고, PBR 1 이상으로 만들지 않으면 너네 상장 폐지 우리가 할 수도 있어라는 강제성을 부여하면서 협박을 좀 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왜 진행하냐면 PBR은 주가 순 자산 비율로서 국가 간 비교 지표로 많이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한국은 이제 PBR, 지수 PBR로 보면 0.9배예요. 0.9배. 그리고 일본은 1.41배고 미국은 4.58배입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작년부터 일본이 PBR 1 이하 기업들을 집중 타겟을 해서 이런 정책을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일본의 이제 지수가 국내보다 많이 올라왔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본 증시를 따라잡기 위해서 같은 정책을 우리가 쓰자라는 내용이 됐거든요. 뭐 순자산이 1천억이 있으면 우리는 1천억으로 900억을 벌 수가 있고, 일본은 1410억을 벌 수가 있고, 미국은 1천억 순자산으로 4,580억을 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제 순자산으로 창출할 수 있는 가치가 미국과 일본보다 현재 낮다라는 걸 뜻하는데, 이 PBR 1배 정책은 결국엔 이 코리아 discount를 해소하기 위한 겁니다. 국내 증시가 미국 주식 갈 때 못 가고 뭐 중국 주식, 홍콩 주식 갈 때 못 가는 이유가 이 Korean discount가 있어서 그런 건데, 이거를 이제 이겨내기 위해서 첫 번째는 상장사의 주요 지표, 즉 PBR을 비교 공시를 하고, 자, 두 번째, 상장사들에게 기업 가치 개선의 계획을 공표하라고 했습니다. 즉, 너네가 어떤 식으로 PBR을 1배 이상으로 올릴 건지 그 계획들을 말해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자, 세 번째, 관련 ETF를 도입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2월 중에 발표 예정이라서 2월 중에 발표가 나와야 좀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주식시장의 돈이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여 주느냐, 이 부분이 포인트인데, PBR 1배를 기준 삼아서 강제성을 띈다든가 관련 ETF 도입을 하는 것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지금 그래서 금일 제가 전 종목을 좀 둘러보니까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PBR이 낮은 기업들이 어쨌든 PBR을 1까지 끌어올리면서 주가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해당 이런 좀 우량한 PBR 낮은 저평가 주식들이 금일 좀 양봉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강한 기대감과 모멘텀이 형성돼서 주가가 단기간에 많이 상승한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 종목 중에 하나가 또 롯데정보통신이 들어갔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롯데정보통신도 이제 지지 저항, 매물대 이런 것들을 보면서 꾸준히 추적해 나가야 되겠지만, 좀 저평가된 우량주를 좀 우선으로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이제 최근 트렌드가 형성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제가 개인적인 저의 사견으로는 일본이 이 PBR 1배 정책 때문에 지수가 많이 올랐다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물론 영향도 있겠지만, 제일 큰 건 일본이 이제 장기 디플레이션에서 인플레이션으로 이제 전환되고 있는 변화 시점, 그리고 일본 기업들의 수출과 실적 개선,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 유입도 한몫했다고 봐요. 외국인 투자자 유입이 어떻게 됐냐면, 지금 중국 경제가 안 좋으니까 중국 비중을 축소를 하고 일본 비중을 확대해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외국인에 대한 수급적인 부분도 충분히 있을 거고, 네 번째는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확대가 됐습니다. 일본은. 왜냐면 소액 투자 비과세 제도를 개편했어요. 즉, 주식 거래에서 발생하는 이익에 세금을 부과하지 않는 제도. 즉 개인 투자자가 좀 더 확대가 됐다. 개인 투자자들의 수급도 충분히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런 다방면적인 부분들이 엮여서 일본 증시가 좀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하지, 요 PBR 1배 이 정책 때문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국내 시장도, 국내 증시도 이런 식의 흐름을 간다라고 하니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맞춰 가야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응이나 어떻게 하면 어떻게 더 이득을 우리가 볼 수 있을지를 많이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하면서 이제 일본의 벤치마킹을 진행하니까 일본의 흐름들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금일 이제 코스닥이 강한 하락을 했고 코스피가 이제 상승을 했고 이런 다른 모습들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생각할 때 이제 코리아 디스카운트는 사실상 아직 휴전국이라는 이 내용이 제일 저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과연 이 PBR 1배 이하 기업들의 주가를 끌어올린다고 이게 가능할 것인가, 이 부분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으로 이제 지금 코스피가 올라가고, 자, 코스닥이 내려갔던 이유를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리면, 제가 볼 때는 이제 우리나라 지수가 전체적으로 좀 올라갈 거라면 PBR이 1배를 넘기기 위해서라면 저평가들, 방금 말씀드린 이 저평가가 되어 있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받고 있는 대형주 위주의 주가 상승이 나와줘야 지수가 끌어올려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소형주들의 주가 상승으로는 지수를 끌어올리기에는 조금 역부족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코스닥에서 코스피의 큰 자금들이 이동이 반드시 필요한데, 그런 시점의 시작이 오늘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코스피에 있는 이제 저평가 주식들이 조금씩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롯데정보통신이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기술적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동일합니다. 요 21선 같이 지지를 받아줘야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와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 내일 흐름이 어떻게 될지 정확하게 예상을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뭐 평소라면은 뭐 나스닥의 흐름들을 보면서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 있겠는데, 지금 상황이 평소와 좀 다른 변수가 많이 생겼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섣부른 추가 매수나 뭐 이제 손절 라인을 잡기보다는 변동성이 좀 유의를 하면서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잠시 좀 관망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뭐 굳이 잡자고 한다라면 저는 이제 이 강한 상승이 나오기 전에 고점 부근이고 이전에 강한 지지를 많이 받았던 해당 라인 32,000원 라인 정도가 지지를 좀 제대로 받아줄 수 있는 라인이라고 생각하고, 그 밑에 6개월과 1년 장기 이평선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32,000원, 33,000원 라인까지 내려온다라면 기술적 반등이 어느 정도 한 4만원 선까지는 올라올 가능성이 있지 않나. 현재 이제 지수가 큰 문제가 없고 평범하게 흘러간다는 가정하에 이런 시나리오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오늘 그래서 이제 외인 그리고 뭐 금투, 보험, 투신, 뭐 사모펀드, 기타 법인 이쪽에 매도세가 좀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외국인 입장에서도 이런 리스크를 안고서 이제 국내 주식에 굳이 투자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외인들의 매도세가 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보시면 자, 외인들이 이제 코스닥을 좀 매도했죠. 기관도 매도를 좀 했고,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 봤을 때 이제 외인들의 수급이 언제 다시 들어오느냐, 이런 걸 우리가 꾸준히 추적하면서 분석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해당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제가 말씀드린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앞으로도 새로운 일정이 나오거나 해당 종목에 이슈가 있다면 꾸준히 추적해서 누구보다 빠르고 확실하게 정보를 전달드리도록 하겠고, 자, 다음 시간에도 차트, 재무, 업황, 뉴스 등 다양한 내용으로 데이업에 올려드릴 테니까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